네, 한동훈 장관께 도이치모터스와 관련해서 묻겠습니다. 이번에 좀 살펴보니까 한동훈 장관이 삼 년 전에 아, 도이치모터스 사건에 대해서 어, 비교적 일찍부터 알고 계셨던 걸 알고 계셨더라고요. 이 피피티 하나 좀 보시겠습니까? 네, 채널A 기자하고 어, 나눈 대화 내용이 아, 핸드폰 포렌식을 통해서 나온 건데요. 어, 당시 뉴스타파가 보도를 하자 바로 한 시간 뒤에 아, 이런 대화 내용을 나눕니다. 아, 기소도 아니고 검찰 송치도 안 된 십 년 된 내사 기록이 원본으로 유출, 어, 공작치고는 수준이, 어, 이렇게, 아, 당시 보도를 폄하하는 말씀을 하셨던데, 아, 기억나십니까?
전 기억이 안 나는데요, 의원님. 그리고 저거 경찰이 저거 불법 유출한 걸로 기소돼서 유죄 판결 받은 건 알고 계시죠?
그거하고 이거 이 사건하고는 무관합니다, 지금.
아니죠. 제 이 사건일 겁니다.
아니요, 지금 제가 여쭙고자 하는 내용하고 그 건하고는 무관하다는 거예요.
아니, 의원님 원하는 답만 제가 해드린 건 아니, 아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아까 김승원 의원님 말씀하실 때 지금 여기에 나온 거는 이건 수사 기록인데 이런 것까지, 이런 것까지 유출하시면서 뭐 수사 기록을 유출하면 안 된다고 말씀하신 건 좀 이상할 것 같고요.
제가 질문을 드리잖아요, 지금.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건 이 내용은 경찰이 내사 기록이 경찰에 의해서 유출된 부분에 대한 지적을 한 겁니다.
이 기록 지금 언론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무슨 말씀이신지 모르겠는데, 자, 이 취지가 십 년 된 내사 기록이 원본으로 유출됐다. 아니, 그거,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이거 형사처벌된 거 아니라는 말씀이세요? 맞을 텐데요.
경찰 이 부분에 대해서 선고유예 놨습니다.
그리고 유죄가 난 거예요. 경찰이 유출한 게 나온 거잖아요.
아니요, 지금 제가 쟁점을 바꾸지 마세요. 지금 제가 이 사건에 대해서 도이치모터스에 대해서 법무부 장관이 가지고 있는 선입견에 대해서 물어보고 싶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위원님, 제가 위원님의 입맛에 맞는 답변을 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질문을 하시면 제가 답을 하겠습니다.
질문권은 저한테 있는 겁니다.
아니, 저도 답할 권리가 있죠.
자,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어, 김건희 여사 소환에 대해서 물어보겠습니다. 어, 총리가 지난번 대정부 질문 때 어, 소환이 있었다라는 것을 인정을 했다가 입장을 바꿨어요. 그러면서 법무부에서 확인을 했다고 그랬는데, 어, 소환 통보 없었다. 이게 법무부의 공식적인 입장입니까?
아, 저도 그 내용을 몰라서 그, 그 총리께서 대정부 질의 때 전날 하신 거를 실무자한테 물어봤습니다. 물어보니까 일단 소환 조사한 바는 없고 서면 조사를 했었고, 그리고 출석 통보죠. 정확하게 말하면 출석 요구를 한 바는 없는데 소환을 위한 변호사와의 협의는 있었다. 이게 제가 받은, 보고받은 내용입니다.
네. 그러니까 소환을 위한, 출석을 위한 협의가 있었다는 거죠.
예, 제가 그렇게 보고받았습니다.
네. 그럼 그게 소환 통보 아닙니까?
출석 요구는 정확하게 양식과 그, 그 사전에 그게 있는 것이고요. 그게 아니,
이재명 대표 이번에 소환할 때도요, 먼저 전화를 걸어왔어요.
그 다음에 보내드렸잖아요.
그리고 바로, 네?
그렇, 그 다음에 보내드렸잖아요. 팩스로.
나중에 팩스를 보내서 그래서 형식적인 조건을 맞췄다. 좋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오늘 처음 이야기 나오는 거예요. 서면 조사, 서면 답변서 지금 왔다는 거죠.
서면 조사를 했다는 보고를 제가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가 서면 조사에 대한 답변서를 보내왔다는 거죠.
어, 제가 보고받은 바로는 서면 조사를 했다고 들었습니다.
네, 이건 처음 나온 이야기입니다.
처음 나온 얘기 아닐 것 같은데요?
아닙니다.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처-, 지금 한 번도 공개되지 않은 내용입니다. 자, 그런데 왜 서면 조사를 받고서도, 어, 무혐의를 처리하거나 아니면 기소를 하거나 결정을 못 짓고 있는 겁니까?
거기에 대해서 지금 수사가 진행되고 있고요. 그리고 그거는 지난 정부에서 수사를 계속 해온 것입니다. 그리고 지난 정부에 집중적으로 수사해 온 것이고요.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절차에 따라서 지금 이번에 일 심 결과까지 잘 고려해서 수사해서 결론을 낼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정부, 지난 정부 말씀하시는데, 아, 용산에서도 지금 세 차례 이 문제에 대해서 답변을 했습니다. 그런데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추미애 박범계 장관 시절 이 년 이상 탈탈 털어서 수사했는데 기소조차 못했다. 아마 지금 장관님이 하신 말씀과 같은 취지인 것 같아요. 근데 한번 따져봅시다. 이 사건 이천이십 년 이월에 뉴스타파가 처음 보도가 되면서 세상에 알려졌고, 그다음 사월에 이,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최강욱 의원이 사월에 고발을 했어요. 그 뒤로 실제로 수사가 시작된 게 언-, 언제입니까? 기억나십니까?
제가 그때는 그 이 지방에, 지방에 있어서 잘 모르겠습니다.
네, 그런, 그럼 아니 잘 모르지, 알지도 못하시면서 지난 정부, 지난 정부를 하십니까? 이 사건 수사가, 제 얘기 들어보세요.
아니죠.
이 사건 수사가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금감원 압수수색 들어가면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그 전에 윤석열 검찰총장 시절에 아무도 수사하지 못했어요. 왜 못했냐? 그 당시 수정관실에서 장모, 최, 김건희 여사 다 일일이 저 모니터링 하면서 일제히 컨트롤 했던 거 아닙니까?
전혀 잘못 알고 계시네요. 당시에, 당시에 관련해가지고 지금 중앙지검이나 전부 다, 다 자기 그 수사, 아니 넘어갈 게 아니라 그냥 쭉 거, 아니 거짓말을 해놓고 넘어가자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네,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다음 질문합니다. 자, 이십일 년 칠월에 뭐가 거짓말입니까?
자, 지금 본인이 얘기했던 게 사실이 사실과 다르다는 얘기죠. 얘기죠. 지금 그러면 그 당시에, 그 당시에 중앙지검에 있었던, 아니 저도 좌천된 상황이었고요. 당시에 반부패 부장도 그렇고 중앙지검이라든가 전체를 전부 다 그 윤석열 당시 총장의 원한 인사가 아니었어요. 누가 뭘 막았다는 겁니까? 아니 어떻게 무슨, 무슨 근거로 그런 얘기를 하죠? 게다가 추미애 장관이
수사가, 수사가 시작되지 못했다는 거예요. 이십 년, 이십 년 사월에 최강욱 의원이 고발을 했지만 거기에 일 년 이상 수사를 못했잖아요.
추미애, 추미애 장관이, 추미애 장관이, 추미애 장관이 검찰총장의 수사, 그 수사지휘권을 배제하는 지휘까지 했었어요.
수사지휘권 배제라고 하는 것은 보고받지 말라라고 하는 거지 나머지 검사들은 수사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래, 그러니까 그때 그러면 중앙지검장 누구였습니까? 누구였죠?
중앙지검장의 문제가 아니고 여전히 살아있는 최고 권력으로서의 검찰총장 윤석열 총장 아니었습니까?
최고 권력인데 소위 말하는 측근이라는 저는 저기 날아가 있는데 그게 무슨 최고 권력이라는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 사람들이 잊어버렸다고 그렇게 기억을 죄, 그 왜곡하시면 안 되죠. 당시에는 당시 윤석열 검찰총장은 사실상의 지휘권이 없었잖아요. 아니, 그걸 그렇게 그렇게 쉽게 잊으십니까?
아니, 아니, 안고 있습니다. 검찰총장이 여전히 살아있고 검찰총장이 지금 정부와 싸우고 있는 중인데 거기에 대해서 어떤 검사가 지금 검찰총장의 심기를 거슬러가면서 수사를 할 수 있었겠, 있었겠어요? 그리고 실제로 <laughs> 수사가 진행되지 않았, 않았지 않습니까?
당시 중앙지검장 누구였는지 기억나십니까?
중앙지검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지금. 국민들 위해서 개념 정리가 필요하다고 생각되는데 소환 협의가 있고요. 그리고 어, 출석 요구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변호사와 소환 협의는 했지만 법령상의 출석 요구, 이건 뭐 소환장을 발부한다든지 뭔가 이 절차가 있어야, 있어야 되기 때문에 출석 요구는 하지 않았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죠.
거기에 거기까지 이르진 않았다라는 보고를 제가 받은 거고요.
네, 네.
예.
그러면 그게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그 검찰 사건 사무규칙 여기에 보면 피의자 등의 출석 요구라고 하는 게 있던데 거기에 그 출석 요구 통지부, 출석 요구 통지부 여기에 기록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볼 수 있을까요?
예, 수사가 진행 중인 사건에 대해서 그런 정도 내용은 저도 확인이 안 되고 있고요.
네, 알겠습니다.
예, 그렇지 않겠습니까?
네. 네. 제가 오후에 한덕수 총리,
위원, 위원님, 아, 아까 말씀하셨을 때 제가 서면 조사 있지 않습니까?
네.
제가 나중에 언론 보도 보니까 어, 사월에 엠비씨에서 서면 조사를 했었다는 보도가 한번 있었던 것 같습니다. 처음 제가 오늘 처음 난 말은 아닌 것 같아요.
아, 네. 네, 네. 그 김건희 여사와 관련돼서는요, 서면 조사뿐만이 아니고 무슨 체포영장 발부, 뭐 여러 가지 종류의 기사가 나갔습니다. 하지만 우리 법무부 장관님처럼 그 중요한 자리에 계신 분이 공식적으로 이 문제에 대해서 서면 조사를 말씀해 주신 건 처음이라는 의미에서 어, 그건 에, 의미 있는 말씀을 해주셨다.
예, 예,
제가 그런 의미입니다.
예.
다음 한덕수 총리와 관련해서 그러니까 아, 제가 말씀드렸던 소환 협의, 뭐 소환 통보, 출석 요구 이런 게 일반인들은 저도 헷갈려요. 네, 그래서 한덕수 총리께서 그날 대정부 질의 때 뭐 소환 통보를 받았다라고 했다가 말을 번복하는 이런 과정은 저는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데 여하튼 일국의 총리께서 스스로 하신 말씀을 거둬들이는 것, 이건 좀 체면을 구기는 일인데, 어, 이걸 법무부하고 상의를 했다고, 법무부에 문의를 했다고 했거든요. 근데 장관님께서는 대정부 질문 다음 날 보고를 받으셨다고 하니까 장관님하고 상의하지는 않으셨을 것 같고,
어, 저도 그런 내용을 확, 확 모르고 있었으니까요.
네네네.
예.
근데 그건 아까 말씀하셨으니까.
예.
그러면 그런 정도의 답변을 하실 분이라면 제가 보기에 오늘 출석하신 에, 간부들께서 하셨을 것 같은데 혹시 총리실하고 상의하신 분이 계십니까?
총리실 실무선에서 여-, 물어봤다는 정도로 제가 보고받았습니다.
네. 어, 근데 하여튼 뭐 총리께서 그렇게 말을 스스로 그것도 자청해서 어, 말을 걷어들이신 걸 보면 에, 용산에서 요청이 들어왔던 게 아닌가라고 하는 게 제 추측입니다. 뭐 답변을 요구하는 건 아닙니다. 네, 다음.
총리님께서 보도 받은 기억 정도로 말씀하셨던 것 같습니다.
네, 다음 검계 추미애 시절에 어, 탈탈 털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이 서면 요, 서면 조사라고 하는 게 어찌 보면 에, 소환을 협의를 하다가 안 돼서 그 다음에 이제 서면 조사를 한 건데 이건 탈탈 털기보다는 어, 살살 봐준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지금 우리 민주당의 이재명 대표하고도 비교를 해볼 수 있는데 이재명 대표 지금 세 번째 가서 소환해서 조사를 받으셨어요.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서면 진술서로 어, 가름한다고 이야기를 한 것 가지고 지금 검찰이 뭔가 불만을 드러내고 이게 진술을 거부한 거다 이렇게 평가를 내리는데 이거하고 그러니까 직접 나가서 서면 진술서를 제출한 거하고 김건희 여사는 나가지는 않은 거잖아요. 어? 서면 조사서 냈다 할지라도 저는 이 두, 두 가지를 잘 좀 형평성 있게 처리를 해주십사라고 부탁을 드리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저 하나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김도읍 위원장님께서 왜 서면 조사까지 다 하고도 기소를 못했는지 공개적으로 설명해달라고 법무부 장관님께 요청을 드렸는데 저 진짜 두 손 들어 저도 환영을 합니다. 네. 어, 아니 서면 조사까지 다 했고 이분이 고, 피고발인 아닙니까? 그리고 여기 앉아 계신 최강욱 의원께서 이 년 전에 고발을 했는데 다른 사람들 다 기소까지 했으면서 피고발인에 대해서는 서면조사까지 다 받아놓고는 왜? 아, 무혐의해도 좋습니다. 그 어떤 조치해도 좋은데 왜 결론을 못 내리는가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의문을 가지고 궁금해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장관, 우리 위원장님께서 말씀을 하셨으니 저도 적극적으로 동의를 하고 뭐 우리 상임위 차원에서 공청회든 청문회든 어, 열어서 좀 직접 한번 듣고 싶습니다. 적극적으로 어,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